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병화일간 삼월 운세를 한번 점쳐보겠습니다. 을묘월이죠. 그 병화일간한테는 아무래도 을목, 묘목이 동시에 들어오니까 인성이 아주 강해지는 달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. 그러니까 인성이 강해짐에 따라서 그거에 따른 장점이 있는 구조가 있고요. 또 단점으로 작용이 될 수도 있겠습니다. 그래서 어떤 구조가 어, 장점 혹은 단점으로 작용하는지 한번 분석을 해볼게요. 을묘월 삼월 이제 큰 그림을 보자면 천간 지지에서 인성이 강하게 들어옵니다. 정인이 들어오죠. 그러니까 나의 뿌리가, 뿌리가 어떻다? 강해지죠. 뿌리가 강해집니다. 특히 인성이 없으신 분들, 그리고 막 정관, 관에 눌려 있어가지고 내 일간이 힘을 발휘 못하는 사주 유형, 아니면은 식상으로 가득 차 있어가지고 내 힘이 많이 빠지는, 건강이 조금 안 좋은 그런 구조인데 인성이 들어오니까 건강이 조금 회복될 조짐도 보이는 겁니다. 그러니까 일단 병일주부터 보면은 어, 정편이 혼자가 됩니다. 정편이 혼자가 되면 일단은 사람이 인풋은 잘 돼요. 내가 이렇게 생각하는 플랜은 있지만 아웃풋이 잘 안 될 수 있습니다. 그 아웃풋으로 가는 그 길목이 식상이거든요. 식상이고 재성이 아웃풋이에요. 이렇게 식상생재 구조는 괜찮죠. 하지만 이 식상생재가 없는 구조가 문제가 될 수가 있습니다. 정편인으로 가득 차 있으면 이런저런 그런 목표, 플랜은 있는데 이 산출이 안 되는 겁니다. 그러니까 답답하죠, 자기가. 자기도 답답하고 상대방도 답답할 수 있고요. 그래서 자, 개인 사주 구조마다 좀 차이가 있을 수 있지만 식신상관이 있고 재성이 있으면 조금 효율성이 높아진다. 그런 달이 될 수가 있다. 그렇게 볼 수 있겠고요. 병진일주. 어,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이제 식상으로 가득 찬 사주는 어때요? 식상이라는 것은 내가 생하는 겁니다. 인성은요, 반대예요. 나를 생하여 주는 거예요. 나한테 힘을 주는 거예요. 식상은 나의 힘을 빼는 겁니다. 일간의 힘이 약하니까 어때요? 식상이 많으면 많을수록 장점, 말 잘하고 예술성도 있고 기교도 좋고, 그렇지만 반대로 힘이 빠지기 때문에 건강이 안 좋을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사주 구조만 좀 차이 있을 수 있지만 그런 구조라면은, 식상으로 가득 찬 사주 구조라면은 괜찮을 수가 있죠. 왜? 인성이 들어오니까 아, 밸런스가 잡힐 수가 있다는 겁니다. 그 다음에 이제 병술, 병술.
식신일지죠. 어, 을신충이 됩니다. 지장간에 보시면은 인성이랑 재성간 충이 돼가지고 재성이 조금 불안하다. 근데 이 재성이라는 게요, 꼭 돈만 해당되는 건 아니에요. 돈도 되고 남자한테는 여자도 되고요. 이 신분도 됩니다. 신분. 사실 이 신분이라는 게 관과 연관성도 있지만 이 재성, 편재, 정재도 연관성이 깊어요. 그래서 이 오버, 오버랩되는 부분이 있다라는 겁니다. 이 재성이 조금 불안하다. 그래서 직장에서 입지도 조금 불안하다. 왠지 나를 좀 욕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. 경쟁하는 사람이 있을 수도 있고요. 거기에 따른 조금 부정적인 느낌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만 자기가 어, 의지로 버텨내는 힘도 있다. 그러니까 잘 버텨낼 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. 묘술 합의되면서도 어, 비겁이 강해지니까. 그 다음에 이제 병자일주, 병자, 정관일주이죠. 자묘형이 형성이 됩니다. 자묘형이 형성이 되기 때문에 이 형살을 잘 활용할 수 있는 군경검, 뭐 의료직 이런 쪽은 크게 영향을 받을 것 같지는 않은데 기본적으로 스트레스는 깔고 가죠. 자묘형이 형성이 되니까. 그리고 건강, 어, 코로나 주의해야 되고요. 코로나 바이러스, 감기 걸릴 수도 있고요. 그 다음에 인간관계에서는 구설수를 좀 주의할 필요가 있겠습니다. 내가 끓이는 거예요. 형이라는 거는, 형살이라는 것은요, 내가 속으로 끓이고, 그리고 그런 끓이는 모습이 밖으로 표출이 됩니다. 그 자묘형이라던가 이런 자형이 있으신 분들은 그렇지만 이 형을 직업적으로 환경적으로 잘 쓸 수 있는 방법은, 예를 들어서 군경, 처음에 말씀드렸듯이 군인, 경찰, 검찰, 뭐 변호사 아니면은 의료직 이런 쪽들은 오히려 장점으로 작용될 가능성도 있습니다. 이 사주에 특히 이제 어, 시지나 어, 월지에 신진, 신자진 수국이 되니까 이런 글자로 조금 완화시킬 수가 있는 거죠. 합을 시킴으로써. 그 다음에 병오일주, 어, 간여지동입니다. 간여지동이라는 말은 이제 천간지지가 같은 거예요. 이 자체로 강합니다. 이 뭐 경신일주처럼 경금, 신금 이런처럼 아주 그 자존심이 세죠, 기본적으로. 그런데 이제 이 비겁 자체가 좀 강해질 확률이 있어요. 워낙에 강한데 비겁이 인성이 들어오면서 더 강해질 수 있다는 겁니다. 그래서 여기서 조금 안 좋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사주 구조는 뭐냐면 이 화기운이 많은 병화일주. 워낙에 지금 비겁이 센데 병, 병화, 오화가 있는데 또 화가 있어요. 막 사화, 정화까지 있고 이 균형이 안 맞는 사주들은 인성이 들어오면 어때요? 내가 더 강해지는 거예요. 폭발할 수가 있습니다. 폭발할 수 있으니까 좀 이 마인드적으로, 마인드 컨트롤이 좀 안 될 수 있고요. 건강적으로도 좀 안 좋을 수가 있겠습니다. 화기운이 강해지니까 어디, 어디가 안 좋아요? 심장이 안, 좋, 안 좋아질 확률, 혈관, 그리고 잇몸 질환 다 연관성이 있습니다. 또 심장이 안 좋으면요, 정신적으로도 여-, 영향이 있어요. 영향, 그 심장이 안 좋으신 분들 중에 우울증에 잘 걸리는 그런 어떤 분들도 많습니다. 그렇기 때문에 식상으로 균형을 맞춰줘야, 이런 경우는요. 식상으로 힘을 빼야 된다. 그리고 재성까지 있으면 식상 생존이니까 더 좋고요. 병신일주, 신묘 원진으로 일단은 내가 생각하기에 이번 달은 조금, 아, 왜 이러지? 좀 인간관계에서 내가 좀, 좀 도태되는 것 같고 좀 고립되는 것 같고 그런 느낌이 있을 수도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구설수 조금 조심해야 될 필요가 있고, 하지만 이제 이 신묘원진 귀문을 잘 쓸 수 있는 거는 또 직종마다 좀 차이가 있습니다. 예술 쪽, 종교직에서는 이런 어떤 나의 감성, 감성, 감수성이 조금 올라갑니다. 신묘원진 귀문이 생기면은 그 원진 귀문의 속성이 그래요. 그래서 원진 귀문이 있다고 꼭 나쁜 거는 아닙니다. 이게 어떻게 작용이 되느냐, 그걸 또 내가 어떻게 받아들이고 어떻게 활용하냐에 따라 좀 차이 있을 수 있어요. 그래서 예술 종교 쪽에서는 조금 장점이 있을 수도 있다. 그래서 이제 병화일간을 좀 종합을 해보면 이 을묘월, 인성이 강해지는 달이에요. 아무래도 장점이 있는 그 덕을 볼 수 있는 사주 구조는 신약한 구조, 그리고 이 관으로 둘러싸여 가지고 이 좀 균형이 필요한 이 일간이 좀 힘을 힘이 필요한 사주 구조, 그리고 식상으로 많이 둘러싸여 있어 가지고 나의 힘이 많이 빠지는 사주는 이득이 될 수가 있죠. 그렇지만 이제 합충, 원진이 되면서 또 달라, 얘기가 달라질 수도 있습니다. 그러니까 개인 사주 구조마다 차이가 분명히 존재한다는 거 강조하고요. 오늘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